사 장엔 아버지의 가르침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모두 세 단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다섯 번째 훈계에서 아버지는 자기의 아버지, 그러니까 이 잠언의 대상자의 할아버지로부터 받은 교훈을 설명하면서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라는 지혜에 대한 예찬을 쏟아 놓습니다. 만약 그 지혜를 얻게 되면 지혜는 평생의 반려자가 되어 모든 혜택을 제공할 거라며 말이죠. 여섯 번째는 악인의 길을 피해 아버지가 가르친 지혜의 길로 가야 한다는 훈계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이죠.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이 비추는 길처럼 밝은 길이지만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걸려 넘어져도 그 이유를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서 의인의 길이란 지혜자의 길을 의미하죠. 일곱 번째 훈계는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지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합니다. 아버지는 이 가르침에 주의하고 바른 길을 따르라며 인체의 모든 기관을 다 동원해서 설명하고 있죠. 귀, 눈, 마음, 입, 입술, 눈꺼풀, 발 등을 등장시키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마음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근원이란 말은 샘이란 뜻으로 샘에서 생수가 솟아나듯 마음에서 생명력이 솟아오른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생명이란 단지 육신의 목숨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도덕적이고 영적인 생명을 포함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롭게 산다는 건 단순히 어떤 상황을 잘 대처하며 사는 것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란 우리 육체와 영혼 모두와 관련된 것으로 우리의 생명과 관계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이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이제 들으신 해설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잠언 사 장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 영혼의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마음 모아 함께 기도드립시다.